자, 15강 해볼게요. 지금 서버에 이런 상황이에요. 여기에 이제 nginx가 있고요. 얘는 80을 listening 하고 있습니다. 그 80 구멍으로 들어간 건 다 얘한테 전달이 되고요. 그 다음에 Tomcat이 있어요. Tomcat은 8080을 listening 하고 있어요. 즉 8080으로 들어온 건 다 얘한테 와요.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특정 도메인으로 들어오면, 즉 IP로 들어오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vim의 etc의 nginx의 nginx 요게 설정 파일인데 여기 보면은 여기 나와 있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여기에는 단순히 이렇게만 나와 있네요. 여기에 있는 파일들을 include 하겠다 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디폴트가 있네요. 디폴트에 여기 나와요. 80 포트로 들어가고 딱히 뭐 별거 없고, 그러니까 도메인 딱히 없고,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root 여기로 연결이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 마치 if문 추가하듯이 여기다가 알려줄 수 있어요. 만약에 이 도메인으로 들어오면 다른 행동을 해라 이렇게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한번 해볼게요. Sudo vim etc nginx vhost.conf라는 파일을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만들고 여기다가 서버 여기 하시고 listen 80 포트, 그 다음에 server name을 여러분 도메인, 저는 요거예요. 이게 그겁니다. 이게 뭐냐면 만약에 이런 도메인으로 들어온다면 기존의 룰대로 행동하지 말고 네, 이렇게 해라 라는 건데, 자, 일단 저장하고 잠깐만요. 요걸 좀 복사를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웹에 devly.oi.gg의 public이다. 이게 뭐냐면은 이런 도메인으로 들어오면은 이 폴더로 연결시켜라 라는 뜻이에요. 이게 root가 web root라는 개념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폴더가 없어요. 그래서 mkdir이 뭐냐면 make directory라고 해서 디렉토리 만드는 건데, 자, 지금 웹이라는 폴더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게 지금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p 하면은 얘가 알아서 순차적으로 없는 거 다 중간중간 만들어줘요. 자, 근데 permission denied 보이시죠? 네, root 디렉토리가 cd 가볼게요. 여기서 클릭한 다음에 ls 빼기 alh 하면은 이게 뭐냐면은 현재 파일들을 좀 자세히 보여줘라. 이 점이 뭐냐면은 현재 파일이에요. 현재 내가 어디 있는지는 pwd로 알 수 있는데 ls 빼기 alh 하면 점이 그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있는 곳은 누구 거다? root 거다. 근데 난 누구예요? SBS ST 거죠? 그러니까 너는 여기에다가 폴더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없어. 이런 겁니다. 여기다가 그럼 저는 sudo를 통해서 mkdir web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네, sudo를 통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웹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웹에서는 이 웹이 누구 거예요? root 거죠? 근데 웹은 제가 SBS ST 걸로 바꿀 겁니다. 그러면은 sudo 한 다음에 chown이 뭐예요? 이거는 change ownership SBS ST. 네, 여기는 SBS 써도 되지만 여기 생략해도 되고. 그러면 뭐다? 현재 폴더. 현재 폴더가 어디죠? 네. 여기 이하에 있는 모든 것들은 소유권이 얘로 바뀐다. 자, 해볼까요? 위에 거는 지금 이렇게 나왔죠? 네, 밑에 거는 지금 어떻게 나왔어요? 요 점점은 상위 폴더니까 안 바뀌는 게 맞겠죠? 됐습니다. 아무튼 자, 여기다가 tab cd, cd가 뭔지는 다 아시죠? 네. 그 다음에 vim 한 다음에 index.html 여기서 AAL 해볼게요. 자, 이제 sudo systemctl restart nginx 이렇게 하면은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이제 얘가 이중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이 웹서버가 아이고 아이고. 자, nslookup을 통해서 devly.oi.gg. 여러분, 되게 약간 웃긴 거예요. 똑같은 서버인데, 똑같은 웹서버인데 IP로 접근하면 이제 얘가 나오고, 똑같은 서버인데 단순히 도메인으로 접근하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게 똑같아 보여야 돼요. 실제로 똑같아요. 실제로 여러분이 제가 요 IP, 아니, 여기다가 요 도메인에다가 A 레코드로 여기로 가게 해놨어요. 근데 이제 영리하게도 이 서버에서 나를 찾아올 때 어떤 도메인으로 찾아왔는지에 따라서 얘를 여기저기로 분리시킬 수가 있다. 자, 됐고요. 이게 잠깐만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이 또 하나 다시 vhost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이번에 사이트 또 하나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얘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고 뭐 또 하시면 돼요. devly2로 만들고 싶다. 아니면은 나는 admin으로 만들고 싶다. admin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 listen 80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옛날엔 이게 안 돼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 사이트 하나 만들려면 서버를 새로 하나 샀어요. 네. 근데 지금은 여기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폴더명은 어떤 규칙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 짓고 싶은 대로 지으면 되는 거예요. 요건 이렇게. 근데 여러분 이게 하려면은 또 요 IP가 요 도메인이 요 서버에 찾아오게 A record DNS 지에서 추가하셔야겠죠. 아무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끝.